으이차,
어떻게 될 거야?
내려치기.
더 뜨거워질 거야.
힘차게.
될 거야.
한 발 남았나?
저기 잘 탈 것 같아.
할 거다. 간다. 밴드나 붕대 같은 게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야. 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까. 운이 나쁜 녀석이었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힘줄부터 잘라주마. 으이차, 힘차게.
피카디 가져갔을걸?
으이차, 좀 많이 뜨거울 거다. 날아간다. 만 하면 명품이지.
어사예요? 뭐 스펙을 보면 쇼가한테 좋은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이 예술품을 만들어.
스펙밖에 없기 때문에 안 좋을 수가 없죠, 애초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저거 햄버거다. 저 5초 컷인데? 저 먹혔다 이미. 나딘이야? 나딘도 마찬가지인데.
날아간다.
잡았다.
와이어 발사.
비키라고.
설치 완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봐라.
알았어, 너 먹어라. 아이씨. 나딘아, 그 아이템까지 먹고 뺀다는 그 <laughs> 마인드는 정말 아니래.
에이, 하나라도. 오, 어디서 보지도 못할 물건이군.
터번이 원래는 더 좋죠. 근데 이번 판은 페르소나가 나오는 판이어서
여기라고.
그렇죠. 내려찍기. 손맛 좀 봐라.
다 각살짜다. 나는. <laughs> 약간 씨. 방금 뭐 한 거야 11 근데?
학교 다닐 때만 해도 꽤 날려.
임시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눈치 싸움이 치열해지겠죠.
와, 너무 많이, 이렇게 많이 남은 거 진짜 오랜만이다.
아는 게 많아야 다양한 요리를 만들 수 있다고.
4kill 6kill가 공부 되게 많을 테고.
깨끗하게 분리시켜주지.
아니, 애들 복원디가 이렇게 많아?
좀 끈적할 거다.
저는 뭐 이쪽으로 가게 되겠네요.
좀 끈적할 거다.
요리 하나 만들 시간도 없구만.
개망했다.
자, 임시 안전지대 활성화.
와, 데미지 이게 맞아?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뭐 저렇게 세냐? 너무 센데요? 아니, 내가 근데 실수하긴 했는데
다른 좋은 데로 가자고. 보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됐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시간 널널할 텐데 유키는 이러면?
두 명만 더 제끼면 돼요.
가자고. 비키라고!
유키야.
머리!
망토스.
사망했습니다. 마지막 두 명입니다.
으차! 날아간다!
망토스.
최종 안전지대가 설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에 모여야 합니다.
내가 머리가 나쁜 타입은 아니었지.
제 차례군요.
잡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그만.
와, 이걸 1등 했어?
역대 처치 중입니다.
진짜 운이 좋았다.
경기 최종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만들어야겠군.
야, 근데 에키온 너무 세다. 에키온한테 그냥 죽을 뻔했어요, 아까. 배치기를 비록 내가 못 맞추긴 했지만. <laughs> 생나를 바로 쓸 데가 없어서. 누가 있긴 한데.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땅째는 뭐 밥이죠?
내려찍기.
많이 아플지도 몰라.
할 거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았다 이러면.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압하겠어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할 거다.
혜진 좋은 일만 해줬네. 에라이씨.
용겨주는군. 뭐든 연습이 중요하지.
뜨거워질 거야. 불태울 준비 끝났어.
날아간다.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수고요. 아, 배치기 맞췄으면 킬인데. 저거 다 먹는 건데 진짜 존나 아깝다.
내가 머리가 나쁜 타입은 아니었지.
아, 아까워 죽겠네. 일단 대기하는 사람 없네, 숲에서. 저 숲에서 대기했으면 내 거였네. 11이 근데 저 5초컷이라 배치기 쓰고 가야 돼요, 이건. 11이 먼저 가는 거 봤잖아.
응? 이거는
힘줄부터 잘라주마. 할 거다.
에.
뜨거운 맛 좀 봐라.
고맙다, 1레벨!
어떤 양념이 어울리?
고맙다! 정말 고마워.
좋겠는데 말이야.
도망가는 거 보니까 나보다 약한가 보다.
제압하겠어요.
넌 나보다 셀 것 같아? 여기서 1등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슈어 왜 또 돌아? 와, 위클 먹은 쇼인데 안 뺀다 이거지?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제압하겠어요.
이러면 이거 나 준다는 거지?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따라간다.
와, 진짜 불합리해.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깨끗하게 분리시켜주지.
아니, 스킬 샷 그따구로 쓰고 넌 진짜 양아치냐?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비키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할 거다.
양아치냐고.
5명
어떻게 이길 건데? 아니, 이건 아니지, 혜진아! 그걸 네가 이기면은 게임에 문제가 있는 거지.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한 명이 아니야. 나가.
태울 거야. 뜨거워질 거야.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
데미지 뭐임?
요리는 꽤 고된 노동이라고.
와, 진짜 위험했다.
불이야, 불. 따끈하게 될 거야.
따라간다.
불태울 준비는
비키라고.
아, 이게 왜 안 넘어가졌어? 너 10초 만에 못 나가? 너 12초 만에 안 돼?
뭐, 그나마 재료다운 재료를 구할 곳이구만.
응? 12초 만에 나가? 나가네.
<laughs> 딱 봐도 쓸만한 게 들어. 좀 끈적할 거다.
태울 거야.
으이차. 뭐, 그나마 재료다운 재료를 구할 곳이구만.
뜨거워질 거야.
그렇지. 이게 포인트예요. 당장이라도 널 죽이러 갈 것처럼 하는 게 진짜 살기를 내뿜는 게 포인트라고요.
요리는 꽤 고된 노동이라고. 깨끗하게 분리시켜주지.
뜨거워질 거야. 불태울 끝났어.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아드리아나는 그냥 니들이 처리해라, 씨. 나는 크레모가 뭐 저렇게 많아.
맞을 수라도 없구만. 요리는 좀
우리랑 떠나라.
대시 빠졌다.
태울 거야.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사망했습니다.
두 번이 어렵나?
아니, 이 사람은 뭐, 변태야, 뭐야.
두 명만 더 제끼면 돼요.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았어?
자, 임시 안전지대 활성화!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진짜 질 수가 없어. 이거는 진짜 내가 질 수가 없어요.
최종 안전지대가 설정됩니다.
<laughs> 진짜 질 수가 없음.
보안 콘솔 주변에 모여야 합니다.
구할 곳이구만.
크레모 5개. 절대 질 수가 없지.
깨끗하게 불 지펴주지.
앞으로 어떤
뜨거운 맛 좀 봐라.
진정하세요. 난 비교적
친구야, 궁극기는 kiting하면서 피해버려, 나는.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끝!
승리했습니다. GG!
음식을 만들어야겠.
캐리.